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기초회화 1탄의 지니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본격적인 회화 수업 시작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 걸쳐서 준비 강의 들으시면서 배웠던 내용들 밑거름으로 잘 가지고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회화 강의 같이 잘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배워볼 내용은 leçon 1에서는 처음 만났을 때라는 주제로 대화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프랑스어 단어는요, 바로 bisou입니다. 자, bisou라는 게 뭐냐면은 볼 뽀뽀예요. 볼 입맞춤인데 프랑스 사람들이랑 인사를 하게 되면은 처음엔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갑자기 얼굴이 확 다가올 거거든요. 자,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아, bisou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bisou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볼 뽀뽀인데 양 볼을 서로 맞대면서 하고 소리만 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프랑스 사람들 만났을 때는 이렇게 bisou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내용은요, 미시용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미시용은 인사하기 표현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시용에서는 서로 이름 묻고 답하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미시용부터 시작할게요. 자, 프랑스어에는 인사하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낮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이 그냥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죠. 그렇지만 영어처럼 프랑스어에도 시간대에 따라서 인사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먼저 낮 인사부터 볼게요. 낮 인사는 우리한테 매우 익숙한 표현이 됩니다. 뭐냐면요. Bonjour, bonjour, bonjour. 자, 낮에 하는 인사는 bonjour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반해서 저녁에 하는 인사는 bonsoir, bonsoir, bonsoir. 자, 낮에 하는 인사에 나와 있던 jour가 낮을 의미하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bonsoir에 있는 bonsoir, soir가 바로 저녁을 의미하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낮 인사는 bonjour, 저녁 인사는 bonsoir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저 대체 저녁 인사를 몇 시부터 해야 돼요? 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나는 6시부터 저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7시부터 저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정확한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밖에 하늘을 보고 좀 깜깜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bonsoir라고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습할게요. 다시 한번 낮에 하는 인사는 bonjour, 밤에 하는 인사는 bonsoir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인사만 있는 게 아니라 밤낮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인사도 있어요. 그리고 이 인사는 좀 더 친한 친구 사이에 하는 인사거든요. 어떤 인사냐면 salut, Salut, salut. 자, salut라고 하는 인사는 만났을 때도 할 수 있고 헤어질 때도 할 수 있는 인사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친구들이랑 뭐 bonjour, bonsoir 이런 인사보다 salut라는 인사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안녕이라고 하는 인사도 있지만 우리 처음 만난 사이에는 처음 만나서 반가워요 라는 인사도 하죠. 자, 프랑스어로도 그 표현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냐면요. Enchanté, enchanté, enchanté.
Enchanté, enchanté, enchanté.
자, enchanté라고 하면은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뒤에 제가 괄호를 하고 의를 하나 붙여놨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 준비 강의에서 들었다시피 프랑스어에는 성수 개념이 있죠. 남자, 여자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것처럼 남성분들이 말을 할 때, 남성분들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말할 때는 이 의가 없이 말해주시면 되고 여성분들이 말씀하실 때는 뒤에 의를 붙여주셔야 해요. 그렇지만 남성분들이 말씀하시든 여성분들이 말씀하시든 발음은 똑같이 enchanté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건 다만 글로 쓰실 때 여성분들은 뒤에 으 하나 더 붙여줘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밤낮 상관없이 친구랑 하는 인사 salut, 그 다음에 만나서 반가워는 enchanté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잘 기억하고 계신 거 확인해 볼게요. 낮에 하는 인사 뭐라고 했었죠? Bonjour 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 밤에 저녁에 하는 인사는 bonsoir, 그 다음에 밤낮 상관없이 친한 사이에 하는 인사는 salut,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는 enchanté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mission도 très bien으로 잘 마무리하셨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미션 가보도록 할게요. 이름 묻고 답하기. 자, 이름 먼저 물어볼 거예요. 이름을 너 이름이 뭐야? 라고 물어볼 건데 이걸 어떤 문장으로 물어볼 거냐면 너는 어떻게 불리니? 라고 물어볼 겁니다. 자, 어떻게 물어볼 수 있냐면 Tu t'appelles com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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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tu t'appelles이라는 게 너는 불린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너는 불리니? 라고 물어봤어요. 프랑스어는 다행히도 의문문을 만들 때 굉장히 쉬워요. 그냥 뒤에 물음표만 붙여주시고 발음할 때 끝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평서문이랑 의문문이랑 따로 만들 필요 없이 똑같은 문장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에 물음표가 붙어 있으니까 tu t'appelles이라는 게 너는 불리니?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comment이라는 게 어떻게 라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tu t'appelles, 너는 불리니, comment, 어떻게. 그래서 너는 어떻게 불리니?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 문장이 너 이름이 뭐야? 라고 이름을 물어보는 문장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너 이름이 뭐야? 어떻게 물어본다고요?
Tu t'appelles comment? 이라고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에 대한 대답할 수 있으셔야겠죠. 자, 제일 간단하게 나는 지니입니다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나는 입니다 라는 표현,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신 표현이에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Je suis Genie.
Je suis Jenny.
Je suis Genie.
Je suis Jenny.
Je suis Genie.
Je suis Jenny.
자, je suis라는 표현, 나는 입니다. être 동사 사용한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우리 준비 강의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je suis라고 한 다음에 뒤에 이름만 붙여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렇다면 나는 자비에입니다 라는 문장도 만들 수 있겠죠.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Je suis Xavier. 다시 한번 Je suis Xavier 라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드는 거 말고 내 이름은 지니입니다 라고 말을 할 거예요. 이번에도 나는 지니라고 불린다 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아까 물어봤을 때 너 이름이 뭐야 라고 물어보는 문장을 너는 어떻게 불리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지니라고 불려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은 Je m'appelle Genie.
Je m'appelle Jenny.
Je m'appelle Genie.
Je m'appelle Jenny.
Je m'appelle Genie.
Je m'appelle Jenny.
자, 아까 너는 불린다는 tu t'appelles이었죠. 그렇지만 나는 불린다는 je m'appelle입니다. 제가 준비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프랑스어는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변화되는 conjugaison을 가지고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도 동사가 바뀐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 이름은 지니입니다는 Je m'appelle Ginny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내 이름은 자비에입니다 라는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만들 수 있죠? Je m'appelle Xavier. 다시 한번 Je m'appelle Xavier 라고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너 이름이 뭐야? 너는 어떻게 불리니? 아까 어떻게 물어봤었죠? Tu t'appelles comment? Très bien. 그 다음에 나는 지니야. 간단하게 나는 지니입니다. 어떻게 대답하죠? Je suis Genie 라고 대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 이름은 자비에야. 나는 자비에라고 불린다. 어떻게 대답할까요? Je m'appelle Xavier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미션까지 excellent으로 잘 마무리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친구 둘이 처음 만났을 때 나누는 대화 같이 들어보고 올게요.
Bonjour.
Bonjour, je m'appelle Jenny. Tu t'appelles comment?
Je suis Xavier. Enchanté.
Enchantée. 자, 잘 듣고 오셨나요? 아까 배웠던 여러 가지 표현들 귀에 쏙쏙 들어오셨죠? 자, 이번에는 제가 한 문장씩 읽으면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Bonjour, 자, 낮에 하는 인사 bonjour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랬더니 bonjour, je m'appelle Jeannie.
Bonjour, je m'appelle Jenny.
같이 bonjour라고 인사를 하면서 je m'appelle Jeannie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래요? Je m'appelle, 나는 불린다, Jeannie라고. 그래서 내 이름은 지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tu t'appelles comment?
Tu t'appelles comment?
자, tu t'appelles comment? 너 이름이 뭐니? 너는 어떻게 불리니? 라고 이름을 물어보네요. 그랬더니 je suis Xavier.
Je suis Xavier.
자, je suis Xavier. 나는 자비에야. 나는 자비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고서 enchanté.
Enchanté.
자, enchanté 뭐였죠? 만나서 반가워 라는 인사였었죠. 자, 그랬더니 지니도 enchanté.
Enchanté.
똑같이 enchanté, 나도 만나서 반가워 라고 인사를 합니다. 자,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지니는 여자니까 뒤에 으가 하나 더 붙었고 자비에는 남자니까 뒤에 으가 안 붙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둘이서 처음 만나서 이름 물어보고 만나서 반가워 라고 하는 인사들 다 잘 들으셨죠? 안 까먹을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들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인사하는 표현, 안녕이라고 낮에 하는 인사 뭐였었나요? Bonjour라고 인사했었죠. 자, 이거 말고 좀 더 친근한 사이에 밤낮 상관없이 하는 인사는 제가 뭐라고요? Salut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나서 반가워라고 하는 인사는 enchanté라고 하면 됐었고, 그 다음에 이름 묻고 답해볼게요. 네 이름이 뭐야? 너 이름이 뭐야? 어떻게 물어봤었죠? Tu t'appelles comment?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 이름은 지니야. 나는 지니라고 불려. 어떻게 한다고요? Je m'appelle Jeannie 라고 하시면 오늘 수업도 아주 잘 마무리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처음 만나서 나누는 대화들 들어봤는데 오늘 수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친구랑 또 새로운 대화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Au revoir.
Bonjour.
Bonjour, je m'appelle Jeannie. Tu t'appelles comment?
Je suis Xavier. Enchanté.
Enchantée.